지루한 일상에서 한 번쯤은 일상을 탈출하는 모험을 꿈꿉니다. 물론 해야 할 일들과 가족들을 생각하면 모험은커녕 제대로 된 휴가 한 번 가지 못하는데요. 그래도 책이 있다면 언제 어디로든지 원하는 대로 모험을 떠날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손안의 책에서는 이러한 모험을 그려낸 소설들을 만나봅니다.
한 명의 소년, 하나의 구명선, 그리고 한 마리의 호랑이. 드넓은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227일간의 인도소년 태평양 표류기가 시작됩니다. 일러스트 파이 이야기. 캐나다 출신의 소설가로 부커상 수상으로 세계적인 작가로 발돋움한 얀 마텔, 크로아티아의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 토미슬라프 토르야나크. 지은이 얀 마텔이 16살 인도 소년 파이가 사나운 벵골 호랑이와 함께 구명보트에 몸을 싣고 227일 동안 태평양을 표류한 이야기를 일러스트와 함께 장편 소설로 전합니다. 일부 토론토와 폰디체리. 새로운 소설을 쓰기 위해 인도에 간 작가는 신을 믿게 할 이야기가 있다는 한 노인에게서 이제는 어른이 되어 캐나다에 살고 있는 파이 파텔이라는 인물을 소개받습니다. 파이는 아주 오래전에 일어난 일을 회상합니다. 16살 인도 소년 파이는 동물원을 운영하는 아버지, 다정한 어머니, 운동밖에 모르는 형과 함께 행복하고 순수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파이는 힌두교, 기독교, 이슬람교를 동시에 믿으며 신을 무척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나죠. 그런데 1970년대 중반, 인도의 정치적, 사회적 상황이 혼란스러워지자 아버지는 캐나다로의 이민을 결심합니다. 동물원을 팔고 1년의 준비 과정을 거쳐 파이 가족은 크고 대단해 보이는 일본 화물선을 타고 인도 마드라스를 떠납니다. 가벼운 흥분 속에 파이는 손을 흔들며 인도와 작별을 하고 캐나다를 향해 갑니다. 2부 태평양.
파이 가족이 탄 배는 태평양으로 접어들고 나흘째 되던 날 물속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구명보트에 오른 생존자는 5분. 파이와 얼룩말, 오랑우탄, 하이에나, 그리고 벵골 호랑이 리처드 파커입니다. 얼룩말과 오랑우탄을 죽인 하이에나를 호랑이가 잡아먹자 파이는 호랑이가 엄청난 앞발로 자신의 목을 부러뜨려 죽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파이는 호랑이를 없애고 구명보트를 독차지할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호랑이가 죽으면 절망을 껴안은 채 혼자 남겨질 것이고 결국 절망으로 혼자 죽게 될 것이기 때문에 파이는 호랑이와 자신 모두가 살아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랑이를 길들이기로 합니다. 파이는 호랑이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한편으로는 호랑이가 죽고 혼자 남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물과 먹이를 준비해줍니다. 원래 채식주의자였던 파이 역시 만색이나 날치, 송어와 같은 물고기는 물론 거북에서 새우, 게, 따개비 등 벌레만 빼고 조류를 포함해서 무엇이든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허기와 갈증 외에도 공포와 권태가 끝없이 파이를 괴롭히는데요. 파이는 혼자만의 미사를 올리고 신상도 공양도 없는 힌두교식 제사를 올리고 엉터리 아랍어로 알라신께 예배하며 위로를 받습니다. 끊임없는 고난 속에서 슬프고 절망적일 때 신에게로 마음을 돌리며 그렇게 파이와 호랑이가 탄 구명보트는 227일 후 멕시코 해안가에 닿게 됩니다. 그리고 호랑이는 해안의 밀림 속으로 영원히 사라져버립니다. 3부 멕시코 토마틀란의 베니토 후아레스 병원. 파이 가족이 탔던 화물선이 소속된 일본 운수성 소속 해양부 직원들이 침몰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파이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납득이 되지 않는다며 파이의 말을 믿지 않는데요. 때문에 파이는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완전히 뒤집는 동물이 등장하지 않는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이야기는 파이와 호랑이가 함께 겪었던 놀라운 이야기가 아닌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확인시켜줄 뿐인 무덤덤하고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파이는 이야기 끝에 사실인지 증명할 수 없는 두 이야기 중 어떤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는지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호랑이와 소년이 함께한 227일간의 표류기. 제34회 부커상 수상작 일러스트 파이 이야기입니다.
뜻하지 않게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위험한 호랑이와 함께 모험을 떠난 주인공 파이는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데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파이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삶에 대한 희망과 의지 때문이었습니다.
모비딕. 19세기 미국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허먼 멜빌, 프랑스의 전문 삽화가 모리스 포미에, 지은이 허먼 멜빌이 드넓은 바다에서 펼쳐지는 고래와 인간과의 숨막히는 싸움을 모험소설로 그려냅니다. 이 소설의 화자인 이슈메일은 경이롭고 신비로운 괴물, 거대한 고래를 직접 만나기 위해 포경선 피쿼드호에 승선하게 됩니다. 피쿼드호에서 만난 에이헤브는 한쪽 다리에 고래뼈로 만든 의족을 하고 있는 인물로 흰고래 모비딕을 찾아 복수하기 위해 이 배에 타고 있었는데요. 에이헤브는 모비딕을 쫓아 대서양에서 희망봉을 돌아 인도양으로, 또 태평양으로 항해를 계속하며 흰고래를 발견하는데요. 에이헤브와 흰고래의 쫓고 쫓기는 싸움. 첫째 날에는 에이헤브가 탄 보트가 부서지면서 한 명이 죽고, 둘째 날에는 세 척의 보트가 파손되며, 셋째 날에는 흰고래가 피쿼드호를 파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트에 타고 있던 에이헤브는 고래에게 작살을 명중시키지만 작살의 줄에 목이 감겨 고래와 함께 바닷속으로 사라집니다. 이렇게 피쿼드호는 완전히 침몰되고 이슈메일만이 바다를 표류하다 살아남았습니다. 탐색과 추구, 투쟁과 파멸이 얽힌 전율적인 모험소설이자 열정적인 상상력으로 우주와 자연, 인간의 숙명을 노래한 위대한 비극, 모비딕입니다.
모험소설은 일상을 벗어나 우리가 살면서 어쩌면 단 한 번도 겪을 수 없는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특별한 상상력과 세밀한 묘사는 마치 주인공과 함께 진짜 모험을 다녀온 것처럼 느끼게 하죠. 험난한 상황에서도 당당하고 쾌활하게 불굴의 의지와 희망으로 헤쳐나가는 주인공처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보내시기 바랍니다.